안녕하세요. 상황명가입니다. 태풍이 올라오고 있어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농장 단둘이를 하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 우선은 여러분, 측창 비닐을 모두 내려주셔야 합니다. 틈 없이 그냥 완전히 내려주셔야 합니다. 천장 환기구도 모두 닫아주세요. 천장 환기구와 측창이 모두 닫혀 있는지 다시 한 번 더 점검하시고 문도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고정하여 닫아주시면 됩니다. 태풍이 지나가고 나면 바로 즉시 올라오셔서 모든 환기창은 열어주셔야 합니다. 안에 습도가 많이 갇혀 있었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 버리면 사우나 같은 현상이 일어나서 버섯에 피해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비와 바람이 그치면 즉시 올라오셔서 환기창을 모두 열어주셔야 합니다. 아무쪼록 모든 농가가 태풍의 피해 없이 무사히 지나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